삼십 년간 한 직장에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마침내 퇴직을 맞이한 순간 자유로운 시간을 만끽하며 여유로운 삶을 꿈꾸는 것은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보는 장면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꿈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이었고 동시에 가장 깊은 교훈을 남긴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저는 경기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끝없이 펼쳐진 논과 밭이 마을의 전부였고 그 사이로 맑은 개울이 조용히 흘렀습니다. 집 앞에는 오래된 감나무가 우뚝 서 있었는데 가을이 되면 주렁주렁 열린 감이 붉게 물들어 할머니와 함께 따먹는 것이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부모님은 농사를 지으며 저와 어린 동생을 키우셨습니다. 아버지는 새벽녘부터 밭으로 나가 땀을 흘리셨고 어머니는 집에서 농작물을 손질하며 저녁밥상을 차리셨습니다. 손이 거칠어지고 얼굴이 햇볕에 그을려도 두 분은 늘 미소를 잃지 않으셨습니다. 저녁이면 마루에 앉아 공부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안정적인 삶을 위해 노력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 말이 어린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학교는 집에서 삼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낡은 책가방을 메고 흙길을 걸어 다녔습니다. 비가 오면 신발이 진흙투성이가 됐지만 어머니가 문 앞에서 기다리며 따뜻한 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공부에 푹 빠졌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마다 숫자가 퍼즐처럼 맞춰지는 느낌이 좋았고 과학 시간엔 간단한 실험을 통해 세상의 신비를 알아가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시골이라 전기가 자주 끊겼습니다. 그럴 땐 등잔불을 켜고 책상에 앉아 연필을 깎으며 공부를 했습니다. 불빛이 흔들릴 때마다 벽에 그림자가 어른거렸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다는 목표가 제 원동력이었습니다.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꿈이 더 구체화됐습니다. 선생님께서 앞으로 세상은 기술이 이끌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전자공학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집에 있는 낡은 라디오를 뜯어보며 안테나를 만지작거리고 전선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아버지가 망가뜨리지 말라고 타박하셨지만 저는 이걸 알면 미래가 바뀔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밤늦게까지 도서관에 남아 수학 공식과 물리 법칙을 외웠습니다. 친구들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고 걱정했지만 이게 제 미래를 바꿀 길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기대와 제 꿈이 하나로 합쳐지며 공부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 노력 끝에 서울의 한 중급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캠퍼스는 젊은 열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전자공학을 전공하며 회로를 설계하고 작은 기계를 조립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실험실에서 납땜을 하며 손끝이 뜨거워질 때마다 이걸 잘하면 좋은 직장에 갈 수 있다는 희망이 저를 채웠습니다. 대학 사 년은 정신없이 흘렀습니다. 낮에는 강의를 듣고 밤에는 식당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비를 벌었습니다. 손님들이 팁을 주며 열심히 하라고 격려할 때마다 힘이 났습니다. 졸업 무렵 취업 준비에 매달렸습니다. 이력서를 수십 통 쓰고 면접을 보러 다니며 숨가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대기업 입사 합격 소식을 들었습니다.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드디어 됐다고 외쳤고 어머니는 울먹이며 잘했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말없이 웃으시며 이제 좀 쉬라고 덧붙이셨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대기업의 문을 열고 입사했습니다. 첫 출근 날 번쩍이는 사원증을 목에 걸고 회사 건물에 들어섰을 때의 설렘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높은 유리 건물과 깔끔한 복도, 사무실에서 들리는 타자 소리가 저를 압도했습니다. 여기서 제 인생을 만들어가자는 각오로 시작했습니다. 첫 업무는 공장의 생산 라인에서 전자 장비를 점검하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습니다. 기계 소음이 귀를 찔렀고 복잡한 회로도는 머리를 어지럽게 했습니다. 손에 든 드라이버가 떨릴 때마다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선배들이 천천히 배워가면 된다고 어깨를 두드려줬습니다. 매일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퇴근 후엔 동료들과 공장 근처 포장마차에 모여 소주 한 잔을 기울였습니다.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서로를 토닥이며 내일도 힘내보자고 다짐했습니다. 그 시절은 힘들어도 따뜻했습니다. 월급이 통장에 찍힐 때마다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동생의 학비를 보탰습니다. 어머니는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제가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첫 월급으로 아버지께 새 농기계를 사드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내가 좀 덜 고생하겠다고 눈가를 훔치신 모습이 잊히지 않습니다. 오 년 차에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처음엔 어깨가 무거웠습니다. 팀원들에게 지시를 내리고 실수를 바로잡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기계 고장으로 생산이 멈췄을 때 잘못된 결정을 내려 손해를 키운 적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제가 자격이 있나 고민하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팀원들이 믿고 따라주며 배운다고 격려해줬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가 닥쳤을 때 회사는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동료 몇몇이 정리해고로 떠났고 남은 사람들은 더 열심히 일해야 했습니다. 새벽까지 공장에 남아 기계를 점검하고 주말에도 출근해 자료를 정리했습니다. 그 힘든 시기를 이겨내며 회사가 다시 일어섰고 부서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이천십 년대엔 기술 혁신의 물결이 밀려왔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을 배우느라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컴퓨터 앞에서 매뉴얼을 읽으며 너무 늙은 게 아닌가 걱정했지만 이걸 잘하면 더 큰 기회가 온다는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동료들과 밤늦게까지 회의하며 아이디어를 짜내고 공장에 나가 새 장비를 테스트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회사의 변화를 온몸으로 겪었습니다. 경제 호황 속에서 공장이 쉴 새 없이 돌아가던 시절, 위기를 극복하며 재도약하던 순간, 그리고 디지털 전환의 물결 속에서 적응하던 나날들이었습니다. 나이 들수록 체력이 떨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했고 눈앞이 흐릿해질 때도 있었습니다. 안경을 바꾸고 허리 벨트를 매며 조금만 더 버티자고 되뇌었습니다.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점점 줄었습니다. 결혼 후 아내는 주말에도 집에 있어 달라고 서운해했고 아이들은 아빠가 언제 오냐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딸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식 날 야근으로 못 간다고 했을 때 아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아이들 학비를 내고 집 대출을 갚으며 제가 희생하면 가족이 행복할 거라는 믿음이 저를 지탱했습니다. 퇴직을 앞둔 이천이십 년대 초반 이사 자리에 올랐습니다. 삼십 년의 헌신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습니다. 사무실에서 직원들과 함께 회의를 이끌고 회사 전략을 세우는 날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여기까지 왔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퇴직금도 두둑했습니다. 그동안 모은 저축과 합쳐 약 육억 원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집도 있었고 자식들도 대학을 졸업해 각자의 삶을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좀 쉬면서 저를 위해 살아야겠다는 꿈을 꿨습니다. 낚시를 배우고 아내와 함께 제주도 여행을 다니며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드디어 퇴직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 동료들이 박수를 치며 고생 많았다고 환송해줬고 눈시울이 붉어진 채 회사 문을 나섰습니다.
이제 자유라는 생각이 저를 감쌌습니다. 퇴직 후 자유를 만끽하려 했습니다. 아침이면 늦게 일어나 신문을 읽고 동네 공원에서 산책하며 이게 노후구나라는 행복을 느꼈습니다. 아내와 함께 동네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이제 우리 좀 즐기자고 이야기했습니다. 낚시 장비를 사서 근처 강가에 가보고 오래된 친구들을 불러 모아 술자리를 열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나를 위한 시간이 생겼다는 기쁨이 저를 채웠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퇴직 후 몇 달이 지나자 몸에 이상 신호가 왔습니다. 어느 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어지럼증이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눈앞이 빙글빙글 돌며 균형을 잃을 뻔했습니다. 나이 탓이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며칠 뒤 계단을 오르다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가 귀까지 들릴 정도였습니다. 병원에 가야 하나 고민했지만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넘겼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결국 아내의 강권으로 병원을 찾았고 고혈압과 심부전 초기 증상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삼십 년간의 과로와 스트레스가 몸을 망가뜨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무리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와 함께 약을 처방받았고 규칙적인 운동과 식단 조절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진단은 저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건강했던 제가 이렇게 약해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퇴직 후 꿈꿨던 활동적인 삶이 멀어졌습니다. 낚시를 들고 강가에 서는 대신 약봉지를 들고 의자에 앉아야 했습니다. 무거운 짐을 들거나 오래 걷는 것도 힘들어졌습니다. 심지어 동네 마트까지 가는 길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아내는 건강이 먼저라며 위로했지만 스스로가 무능해졌다는 생각에 빠져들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젊었을 때의 활력이 사라지고 주름과 피로만 남은 얼굴을 마주하는 것이 괴로웠습니다. 건강 문제는 가족 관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퇴직 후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아내와의 사소한 갈등이 생겼습니다. 아침마다 티비 앞에 앉아 채널을 돌리는 저를 보며 아내는 밖에 나가 움직이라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제가 삼십 년 일했는데 쉴 권리도 없냐며 맞받아쳤습니다. 어느 날은 아내가 집에만 있으니 답답하다고 했고 그 말에 감정이 폭발해 그럼 나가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날 밤 서로 등을 돌린 채 잠을 잤습니다. 침묵 속에서 서로의 숨소리만 들렸고 그 거리감이 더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아이들과의 관계도 멀어졌습니다. 딸은 결혼 후 멀리 살고 있었고 아들은 취업 준비로 정신없었습니다. 퇴직 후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었지만 짧고 건조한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딸에게 집에 오라고 했더니 바빠서 힘들다고 했고 아들은 괜찮다고만 반복했습니다. 가족을 위해 삼십 년을 바쳤는데 정작 그들과의 연결이 약해졌다는 사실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아이들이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회적 고립감도 커졌습니다. 직장에 있을 땐 동료들과 매일 만나며 활기를 유지했지만 퇴직 후엔 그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가끔 전화가 와도 형식적인 인사로 끝났고 점점 연락이 줄어들었습니다. 동네에서 만나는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잘 나가는 회사원으로 인정받았지만 이제는 그저 평범한 퇴직자로 보였습니다. 마트에서 옛 동료를 마주쳤을 때 건강 조심하라는 말에 고개를 숙이고 얼른 자리를 떠버렸습니다. 사회적 지위와 자부심이 사라지며 스스로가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위기는 저를 깊은 혼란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삼십 년을 뭐 하러 일했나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직장에 있을 땐 바빠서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 퇴직 후 밀려왔습니다. 아침마다 오늘은 뭘 해야 하나라는 공허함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티비를 보다가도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건가라는 생각에 한숨이 나왔습니다. 밤이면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지난 세월을 되새겼습니다. 새벽까지 야근하며 자료를 준비하고 주말에도 회사를 선택했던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가족을 위한 거라고 믿었지만 이제는 허무함만 남았습니다. 너무 일에만 매달린 게 아닌가라는 후회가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가 잠든 사이 거실에 앉아 오래된 가족 사진을 꺼내봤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찍은 사진 속에서 저는 웃고 있었지만 그 뒤엔 수많은 피로와 희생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때 더 가족과 함께였어야 했나라는 생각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자존감은 바닥을 쳤습니다. 거울 속 주름진 얼굴과 희끗한 머리카락이 낯설었고 제가 이렇게 늙었다는 현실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건강이 나빠진 것도 가족과 멀어진 것도 모두 제 잘못 같았습니다. 더 잘했어야 했다는 자책이 반복됐습니다. 친구들에게 연락하고 싶었지만 망가진 제 모습을 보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혼자 동네를 걷다가 젊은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나도 저랬었는데라며 쓸쓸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도서관에서 열린 퇴직자 모임에 우연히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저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퇴직 후 건강이 나빠졌던 이들, 가족과 멀어졌던 이들이 각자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 육십 대 남성은 매일 걷기로 건강을 회복했다고 했고, 한 여성은 편지를 통해 아이들과 다시 가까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제 가슴에 따뜻한 울림을 줬습니다. 나만 이런 게 아니라는 위로가 저를 감쌌습니다. 그날 이후 다시 일어설 결심을 했습니다. 먼저 건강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동네 공원을 걸었습니다. 처음엔 십 분도 힘들었지만 매일 조금씩 늘려 한 시간씩 걷게 됐습니다. 숨이 차던 가슴이 점점 편해졌고 아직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식단도 바꿨습니다. 기름진 음식 대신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으며 몸을 가볍게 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요리하며 건강한 식탁을 차렸고 오래 살겠다는 농담을 주고받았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회복하려 했습니다. 아내에게 그동안의 무심함을 사과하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저녁이면 함께 김밥을 말며 앞으로 더 가까워지자고 다짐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연락을 늘렸습니다. 딸에게 집에 와서 밥을 먹자고 문자를 보내고 아들에게 취업 과정에서의 어려움을 이겨내라고 응원했습니다. 어느 주말 딸이 집에 왔을 때 오랜만에 셋이 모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웃음소리가 방안을 채웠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사회적 연결도 되찾았습니다. 퇴직자 모임에 꾸준히 나가며 새로운 인연을 맺었습니다. 함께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퇴직 후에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나눴습니다. 모임에서 지역 봉사활동 제안이 나왔고 동네 아이들에게 간단한 과학 실험을 가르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실험 결과에 놀라며 눈을 반짝일 때 제 경험이 아직 가치 있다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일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을 살려 중소기업의 재취업을 시도했습니다. 나이가 많아 서류 전형에서 여러 번 떨어졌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력서를 썼습니다. 면접에서 제 경험을 살려 기여하고 싶다고 설득했고 몇 달 뒤 품질관리 부서에서 기회를 얻었습니다. 월급은 예전보다 적었지만 다시 공장에 서서 기계를 점검하며 살아있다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곳에서 과거의 제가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직장이나 건강, 돈으로만 삶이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직장 생활이 끝난 후 무너진 듯 했지만 그 속에서 가족의 소중함, 건강의 가치, 그리고 새 출발의 힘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빛을 찾는다면 그것이 진짜 삶의 힘이 아닐까요? 퇴직 후의 삶은 계속해서 확장됐습니다. 건강 회복을 위해 걷기를 넘어 가벼운 스트레칭과 요가를 시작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열리는 요가 수업에 등록하고 매주 두 번 아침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처음엔 몸이 뻣뻣해서 자세를 따라 하기가 힘들었지만 점점 유연해지며 몸뿐 아니라 마음도 가벼워졌습니다. 수업 후 다른 참가자들과 차를 마시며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시간이 생겼고 그 안에서 새로운 공동체를 느꼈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됐습니다. 아내와 함께 주말마다 근교로 짧은 여행을 다녔습니다. 차로 한 시간 거리의 작은 마을을 찾아 전통시장을 구경하고 현지 음식을 맛봤습니다. 한 번은 산골짜기에서 파는 손두부를 먹으며 아내와 옛날 데이트를 떠올렸고 그 단순한 순간이 큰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이들과는 화상통화를 시작했습니다. 딸은 결혼 후 바빠서 자주 못 만났지만 화면 너머로 손자를 보여주며 웃었고 아들은 취업 준비 중간에 힘든 마음을 털어놨습니다. 그들과의 대화가 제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봉사활동은 점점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과학 실험 강의를 넘어 지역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 읽기를 가르치는 프로그램에도 참여했습니다. 낡은 동화책을 펼치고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읽으며 그들의 상상력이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한 아이가 제게 그림을 그려 선물로 줬을 때 퇴직 후 잃었던 존재감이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봉사를 통해 지역사회와 연결되고 제 삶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큰 위안이 됐습니다. 재취업한 직장은 새로운 도전의 장이 됐습니다. 중소기업의 품질관리 부서에서 처음엔 낯설었지만 곧 익숙한 리듬을 찾았습니다. 젊은 직원들과 함께 일하며 그들의 새로운 아이디어에 감탄했고 제 경험을 나눠주며 팀에 기여했습니다. 한 번은 기계 결함을 발견해 큰 손실을 막았을 때 사장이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며 경험이 역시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제게 큰 힘이 됐습니다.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녁 하늘을 보며 아직 제 인생이 끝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취미 생활도 새롭게 채워졌습니다. 낚시는 건강 때문에 포기했지만 대신 집에서 목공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작업대를 마련하고 유튜브 영상을 보며 나무를 깎아 선반과 의자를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톱질이 서툴러 손에 물집이 잡혔지만 완성된 작품을 볼 때마다 뿌듯함이 밀려왔습니다.
아내가 만든 의자에 앉아 이제 목수하겠네라며 웃었고 그 소소한 칭찬이 제게 큰 기쁨이 됐습니다. 목공은 손으로 무언가를 창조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이었습니다. 책 읽기도 삶의 큰 부분이 됐습니다. 퇴직 후 시간이 많아지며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기 시작했습니다. 역사책, 소설, 자기계발서를 가리지 않고 탐독했습니다. 특히 톨스토이의 소설을 읽으며 인생의 의미를 되새겼고 그 속에서 제 삶을 돌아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책을 읽으며 밑줄을 긋고 노트에 감상을 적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 기록들이 쌓일 때마다 제 내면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퇴직 후 무너졌던 삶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었습니다. 건강을 잃고 가족과 멀어지고 사회에서 고립됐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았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은 또 어떤 의미를 만들까라는 기대가 생겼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고 그 시작은 저를 더 깊고 풍성한 사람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삼십 년 직장 생활은 제 인생의 큰 부분이었지만 그 이후의 삶은 더 큰 가르침을 줬습니다. 건강을 되찾고 가족과의 유대를 회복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새로운 취미를 통해 저를 채웠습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만큼 값졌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예상치 못한 순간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때 무너지지 않고 빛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희망과 용기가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